안녕하세요. 국제결혼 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새해 첫 글이네요. 오늘은 국제결혼하는 현지 여성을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간략하지만 베트남 국제결혼에서 포괄적이며 매우 중요한 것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다른 나라를 말하지 않는 것은 누가 뭐래도 외모적이나 정서적이나 같은 유교 문화권이기에 베트남 여성들이 우리나라 남성과 가장 잘 맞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나라 남성들은 다른 나라 여성과 국제결혼은 할 수 있어도 정서적이나 문화적 차이로 생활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과거의 베트남 국제결혼과 지금의 베트남 국제결혼은 다릅니다. 과거에는 베트남의 경제 발전이 부족하여 먹고 살기 힘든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오랜 전쟁 등으로 인해 현지는 여성이 남성보다 많았다고 합니다. 그때 국제결혼을 원하는 여성들은 대부분 국제결혼을 해야 하는 여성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베트남은 다릅니다. 눈부신 경제 발전으로 본인의 의지만 있으면 의식주 해결은 얼마든지 가능하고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베트남 현지도 우리나라처럼 남아선호 사상 때문에 결혼 적령기 남성이 많다고 합니다. 국제결혼이 이루어지는 지역은 더할 것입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국제결혼을 하는 현지 여성들은 모두 본인들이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국제결혼을 합니다. 나이 많은 남편과 시댁을 위해서 헌신하려고 국제결혼하는 순진한 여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여성들은 과거의 여성과 달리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현지에서 여성이 원하면 얼마든지 자국 남성과 쉽게 결혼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다른 하나는 현지에서 여성이 원해도 자국 남성과 결혼이 쉽지 않은 경우입니다. 국제결혼을 생각하는 남성들이라면 이 두 부류의 여성을 확실히 구별해야 합니다. 이유는 본인의 결혼 생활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성들이 국제결혼을 하는 것만 생각한다면 현지에서 자국 남성들과 결혼하기 쉽지 않은 여성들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도 남성들이 더 좋아합니다. 이유는 경험상으로 보면 상대적으로 이 여성들이 잘 꾸미기에 예뻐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자국 남성과 결혼하기 쉽지 않다는 것을 달리 말하면 현지에서 자국 남성들의 결혼 상대로는 상대적으로 여성의 전체 조건이 나쁘다는 것입니다. 여성의 조건이 나쁘기 때문에 우리나라 남성들이 국제결혼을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문제는 국제결혼 후 결혼 생활입니다.
여성의 나쁜 조건이 국제결혼한 남성을 힘들게 할 것이며 결혼 생활에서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지에서도 자국 남성과 결혼하기 쉬운 여성들의 경우는 다릅니다. 이 여성들은 현지 남성들도 결혼 상대로 좋아할 만큼 조건이 좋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놀랄 정도의 조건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 여성들의 경우 자신의 배우자를 선택할 때 그녀만의 기준이 있고 남성이 그 기준에 부합해야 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한국 사람이거나 돈이 많다는 것만으로는 이 여성들과 국제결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성이 현지에서도 자국 남성과 결혼하기 쉬운 여성의 마음을 얻어 국제결혼을 하면 우리나라 여성과 결혼하는 것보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현지에서도 여성의 조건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국제결혼 후에는 부부만 잘하면 다른 것은 크게 신경 쓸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국제결혼한 부부의 주변이 안정되고 안 되고의 차이는 국제결혼한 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최근에 인터넷에서 국제결혼한 성혼 사진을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현지에서 자국 남성과 결혼하기 쉽지 않은 여성들과 국제결혼을 한 경우입니다. 이분들은 국제결혼할 때는 좋을지 몰라도 결혼 생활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것은 어떤 여성이 현지에서 자국 남성과 결혼하기 쉬운 여성인지일 것입니다. 직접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을 중개하면서 많은 여성과 맞선을 중재한 경험을 말씀드리면 외모에 너무 치중하는 여성들 중에는 내면까지 충실한 여성들은 많지 않더군요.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이 가진 생각이나 이해하기에 따라서 정말 중요한 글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결혼 생활이 편하려면 현지에서 자국 남성과도 결혼하기 어렵지 않은 여성과 국제결혼을 하세요. 그렇다고 못난 여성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꾸미지 않은 평범한 여성이지요. 그리고 국제결혼을 할 것이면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하세요. 현지 여성들 눈높이가 높다는 불평만 하지 말고 본인의 조건을 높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남성들도 자기 인생을 걸고 국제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따집니다. 마찬가지로 현지 여성들도 자기 인생을 걸고 국제결혼을 합니다. 그러나 당연히 이것저것 따질 수밖에요. 그리고 불평한다고 현지 여성의 생각이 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중개인이 좋은 조건의 여성을 소개하고 싶어도 그 여성이 남성의 조건을 좋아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젊으면 젊을수록 결혼 생활에서도 본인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공일공 구삼삼팔 구일일이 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